오늘은 14화.
너 어디 갔다 왔어요?
나 다 알지.
스테비아 좀 완전.
집에 왔는데 지민 오빠가 뭔가 기분이 되게 안 좋아 보였어요.
에피소드인 줄 알았어. 제가 사왔답니다.
어, 지민 오빠랑 있으면 확실히 안정감이 들고
끝났네.
저는 너무 좋습니다. 아, 끝났대! 얘랑 안 간 거야, 그래서 일부러?
음. 음.
어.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닐 수도 있겠구나.
왜 안 도이야?
또이!
도이 이러고 있네?
계약 이미 그냥
근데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관심도 없었잖아, 지민한테.
현커면 대박이겠다. 그니까.
근데 감겼어.
할 수도 있었던
원래 이렇게 사람이 잘해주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이렇게 쓱 된다고.
그냥 느껴지는 게
우리도 그렇잖아.
맞아, 맞아.
느낌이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요.
설마.
그냥 그때 기분이 안 좋은 상태 나도 나도 봤다.
아이시테루, 테루.
뭘 봐?
인생 내 것?
아, 그건 어쩔 수 없었어. 어쩔 수 없었어.
이거 완전
힘들었어.
나도 솔직하게
변명하는 남친!
어!
그게 있는 어?
아니, 그리고 약간 카메라 사각지대 쪽에서 얘기하는 게 너무, 어, 너무 가깝잖아.
그니까, 안 보일 거라 생각했겠지?
어, 아, 손잡고 있는 줄.
그래도
나도.
그걸 거절할 수 있어?
아, 너무 귀엽다. 왜 이렇게 잘 어울리지?
아, 둘이 완전 커플이네.
나는 확실히 할게.
어!
어?
와.
걱정하지 마.
너무
하여튼 정말로
내 말이.
든든하겠다.
귀여운데? 저게 재현의 표현 아니야?
응, 맞는 것 같아.
맞아.
질투했다고?
응. 좋아.
사겨라.
현커였으면 좋겠어.
현커이길 바란다.
오빠 언니 누구랑 갈 것 같아?
너.
너.
너,
아!
너 이거, 너 이거 알람 소리로 해놔.
너무 좋아! 지원이.
지원이. 아,
야, 엄청 좋아해.
야,
으악! 얘 다 사준대.
어, 왜, 왜. 우와, 좋겠다. 나 저 트리오.
해보죠 뭐. 안 되면 안 되면 장갑은 없어요.
어디다 두실 건데요?
설마.
한 짝씩 끼게?
그치? 그래서
한 짝씩 끼게?
그건 좀 싫었지 않을까?
빨간색?
근데? 어.
아니, 한 짝씩 끼고 손을 잡아야지.
아!
진짜 연애 고수다.
내가 흰색 잘 귀엽다. 너무
어, 완전!
어?
완전 사랑해!
귀엽다.
완전 진짜.
그럼 내가 정리를 해보면 지금
널 좋아해?
널 좋아.
널 좋아해.
뭐 외모도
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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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아.
띠리리리리.
내 스타일이면 진짜 외모도 너무 내 스타일이고 만난 것도 갑자기 심장은 터져 죽겠고
텐션 개 좋아.
뭐야? 지금 말이 안 나오네.
근데 다 얘기하고 뭐 해보니까 사람들에게 다 잘하고 더 이상 내가 마음을 안정할 이유가 있나?
당황스러워서.
까지 생각이 드는 거지 거기까지
수아 씨 왜 이렇게 하나도 안 설레 보이지?
나 이런 입꼬리 좋아해, 근데.
응.
이런 얘기가 나올
갖고 싶다.
근데 나는 부담을 줄여 얘기한 거 한편으로는 이 정도 솔직한 사람입니다 그냥 그런 걸 보여주고 싶은 것도 있었나
하지 마. 수술하지 마. 지금이 나.
조커인 줄 알았어요.
봐.
사람을 3일 동안 만났으면 내가 잘 적응을 못했을 것 같아.
아, 맞아. 왜냐면
응,
그래서 오빠 진짜 진솔하고
창환이가 약간 길을 잡아줬어.
맞아.
지금 이렇게 말해준 게 너무 고맙고
응?
응?
이렇게 진솔하게 하기 쉽지 않잖아.
고백?
거절이야, 설마?
아니, 근데 고백했는데 고맙단 말 나오면 끝 아님?
그리고 나 지민 오빠를 사실은 음,
어,
잠깐만.
아니, 용기 내서 고백했는데 지금, 어?
그 오빠 나름의 또 투명함이 있어.
아, 하필 룸메이트.
어, 내 말이.
둘이 은근 그림체가 비슷하지 않아?
맞아.
약간 이쪽 눈가 웃음이 비슷해.
우린 귀엽지? 그냥 뭔가
동갑이야?
어.
이게 잘 맞는다는 걸 느끼고
동갑이라고 한 내가 3주 전에 얘기했어.
나도 예상해서 맛있는 곳 최대한 찾았는데.
아, 동갑내기 좋은데?
아니, 둘이 웃는 건 똑같다니까?
어.
야, 상현 왜 이렇게 편해 보이냐?
그니까.
이거 너가 사진 다 올린 거야?
야, 둘이 완전 분위기 바이브가
응.
이게,
3년 사귄 연인 바이브야. 난 찬영, 채연보다 이쪽이 더 편안한데?
이거 다 안다고? 어떻게 다. 이게 먹는 걸로 티키타카가 잘 되는 게 난 진짜 좋은 것
맞아.
음,
같아.
맞아.
먹는 것만큼 대화 주제상 재밌는 게 없어.
왜냐면 사실 일은
맞아. 나는 상윤, 재현 같이 있을 때 묘하게 불편했거든.
존나 맛있는 거만 먹잖아.
음.
어,
너무 긴장해서 그랬나 봐,
현실적으로 같이 스트레스를
여기, 여기
상윤 씨가.
풀 수 있는 게
근데 지금 너무 편해.
너무 편해.
맞아.
어. 아, 상윤 씨 긴장했구나, 그때.
저번에도 이거 먹어봤나?
그니까.
아, 오케이.
나?
그러면 얘기가 달라지지.
나 이거 한 번도 한 번도 안 먹었어.
왜, 왜?
너무 맛있어 보여.
응, 나 스타일이랑 제 스타일 처음 먹어.
봤어? 봤어? 반대로 상현 손에 들고 있는 거 보여, 이거 안 보.
그것도 신기하다.
뭐야?
나 그래서 원래 이번에
좀 편안한 친구 같은
나도.
아,
게 친한 좀
음.
그럼 채연 씨지. 잘해봐.
뭐야, 친구야?
뭐야?
친구가 제일 많았던 것 같아.
잘해봐.
둘이 잘해봐.
비율로 따지면
아닌 것 같으면
어, 약간
오, 빠른
우와.
포장에 끊어내는 타입인가 봐.
판단?
신기하다.
너무 편해 보여서 너무 좋은데?
어, 나도.
상윤 씨가?
가는 시간이 재밌게 느껴졌으면 편안하게 느꼈으면
어떡해, 지민이 형보다
아, 이런 마음이었어?
좋겠고 데려갔던 코스보다 좀 더
나 진짜 못 느꼈어. 와.
와,
좋았으면 좋겠고
마음 아프다.
맛있겠다.
아 뜨거. 근데 이틀은 너무 자극적인 코스들이었잖아요.
얼마나 배고픈 건데. 뭐 먹을 거 나올 때마다 반응해.
이틀 동안 너무 도파민이 터졌었는데
파블로프야.
침은 안 흘리잖아.
너무 좋은 공간에서 근데 또 너무 일상적인 공간으로 있었어.
곧 흘릴 것 같아. 아, 좀 마음이 아픈데?
음.
어, 마음고생
어,
마지막 한
했네.
계속
근데,
번
부담감.
어, 근데 티 하나도 안 냈어.
음.
좀 밥도 못 먹는데 뭐라도 또 재밌는 얘기라도 하고 싶은데 그게 생각이 안 나고
어,
어.
의외로 되게 섬세하네.
그래, 진짜 긴장하고 부담감이 엄청 컸나
생각이 많아졌어.
아, 멘붕
보다.
내 머리.
왔구나. 도제이 데이트 상대는 당연히 지원이겠죠?
어,
지환.
지원!
어, 책 사왔나?
책을 샀어?
혹시 나면 책상.
또 안 나오면,
집에 들고 가야지.
어, Merry Christmas.
어, 뭐야, 왜?
Merry Christmas.
너무 귀여워!
나랑 진짜 만나게 되면 어떨 것 같아?
우와! 이거 완전 고백 아니야?
어?
만나게 돼.
야, 이거 고백이야.
이거 나가서 진짜 만나자는 거잖아.
야!
나는 좋을 것 같아.
너 남자야! 형커 하고 싶던 거잖아.
음, 음, 되게 잘 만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했어.
사겨, 그냥.
아니, 최종 결정 말고 찐으로 현커.
진짜 현커.
아 저희가 우리
작업실이야!
작업실이야?
끝났어.
작업실 처음이라고 한 거 아니야?
와, 맞아, 우와.
어.
야, 작업실이 무슨 통장이야?
화장실이야? 싫어.
그래?
Oh my god.
대박이다.
우지 씨가 일단 멋있네요.
그림 팔리면 지원한테 인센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감성 파괴.
세게 해요.
하늘 찬영이죠.
찬영이다, 찬영.
오랜만이네, 둘이?
어, 잘생겼다.
그니까.
지민을 깔끔하게 접고 찬영이 맞구나. 이렇게, 이렇게 온 건가?
어제도 오빠랑 얘기해보고 싶었었어, 난.
에이, 근데.
에반, 에반가?
한순간에 그게 간, 가능?
정수영이 스트레스는 이제 좀 가시고 있어?
의사랑 면담하나요?
그니까.
약 처방해줄 것 같네.
어, 다행이다.
약 찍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지금? 아니, 근데 얘네 너무 추워 보이지 않아? 왜 하필 이 장소를 고른 거야?
그러게.
찬영 코 얼었어.
다 이뤘네.
저 정도면 그냥 불 가까이 가야 돼, 이렇게.
소중한 크리스마스였는데.
그 타야 돼, 내 자신이. 너무 추워 보여.
무시.
나 이때 주식 다 투자했는데.
아, 진짜 장난 아니다.
또 적을 거야?
상장 폐지됐지, 뭐야?
귀엽다.
체코까지 안정적으로 갈 줄 알았어.
여름에 평온해지지 않았어, 얼굴이?
어, 확실히 얼굴이 좋아
그치?
그래, 안색이 좋아 보여서 거절당하고 확실히 마음을 싹
보여. 응.
하늘이가 좀 돌아온 것 같아.
접었어. 드디어, 드디어 지재현.
이제요.
드디어, 드디어.
저 진짜 크리스마스랑 너무 잘 어울린다 지금.
그니까 약간.
응, 아기 멍게 같아.
사진 찍으면 너무 좋네.
아기 멍게?
뭐, 뭔지 알지?
근데 뭔 느낌인지 알아. 아기 본 게 알아.
아니, 뭐, 어, 어떻게, 너, 너 알아?
어, 알아, 알아.
아니, 어제 잘 먹어가지고.
그 얘기 계속하네?
나 오빠인 줄 알았어.
진짜 속상했나
그, 수-
아니 너
봐.
아니, 그 순간이 너무 기억에 남았던 거야.
방귀 먹는
그니까.
내가 진짜 단 거 같거든.
아, 나 지민이구나를 깨달은 순간이라.
그니까 어제 데이트하면서 계속 그 생각밖에 안 났겠다.
근데 난 진짜 올라가고
음.
오 마이. 갔던 거지.
와, 근데 지민 씨 진짜 존버 성공이다.
그렇지.
내 머리.
와.
보통 열 번 찍어도 안 넘어가는 나무들 많은데,
그니까.
마, 많아, 많아.
이게 신경 1표였어.
난, 나는 그 재현 씨가 그 나무일 줄 알았는데 넘어갔어.
나 무서운 흔들려.
오빠는 뭐가 있을까?
재현 진짜 이제 확실해졌구나.
너무 사랑해주고.
응, 완전, 완전.
말 진짜
다음 주,
아니 우리 왜 그런 얘기를
많아졌어.
어, 나 다음 주가 안 봐도 될 것 같아.
한 번도 안 해봤냐? 생각이 안 가는데 너가 재판하는 모습.
보고 싶다.
나도 보고 싶어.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도 보고 싶어.
다시 보러 와.
응? 지민 약간 한 여자에 빠지면 그냥
응.
경주마, 경주마.
미친, 어, 그냥 미친 살인마인 듯?
보시죠.
아, 잘 어울려. 야, 뭐야? 야, 지민 설레 죽겠다.
원래 이렇게 표정이
어떻게 서 있냐?
어? 알았어, 알았어.
나였으면 기절함.
나는 또 원래
너무.
아,
응. 아, 진짜 너무 좋아.
어? 직원이 센스 있네.
알겠어. 나 이렇게 하고 다닐게. 나랑 사진 많이 찍자.
아.
진짜 에겐남이야. 애, 에겐남 테토녀.
홍대야?
어, 근데 살짝 미끄러울까 봐.
어, 진짜 애견남 테토녀다.
나를 잡아.
나 팔꿈치를 잡으면 안 돼?
아, 그래?
아니야, 손 잡아.
팔짱 껴 팔짱.
팔짱을 껴라.
보내주지 말고 맛있는 거 가지고 갈게.
마스크 사줄까?
진짜 폭스다.
우와!
언제 사줄까?
최대한 빨리.
그냥 빨리?
폭주하나, 진짜로.
와, 진짜 재현 진짜 좋아해.
지금 너무 어울린다.
나 재현 씨의 저런 찐 표정 처음
와.
나 역사 너한테 난 늘
봐.
아,
너였어 지원아. 알지? 처음부터.
와, 진짜 미쳤다.
미친 거 아니야?
그때
와.
그 없던 마음도 생기겠다.
와.
한 번도 나는 그거 안 적 없잖아.
너무 안 해도
근데 뭐라 안 봐.
어?
지금 폭주한다. 폭주해 지금.
그니까.
폭주기니야.
폭주기니?
따따따라따따따 따따.
따라따따따 따따.
오늘 너무 억울한데?
왜 집 데이트 즐기니까 더 승자지?
오늘은 안 되고 내일 또 잘 하나 나눠 먹을까?
무슨 하나를 둘이나 나눠 하나하나씩 끓여야지.
무슨 소리야. 세 개는 끓여야지. 사람이 둘인데.
아니 어떻게 하나를 끓여서 나눠 먹을 생각을 하지?
아, 컵라면을 먹나?
앉아 계세요.
여기 먹방 프로가 아닌 연애 프로예요. 다음날 아침 얼굴이 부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죄송해요.
아니 함께하는 홈데이트라는데?
1박 2일이래.
둘만의 집.
아 에어비앤비 따로 빌려가지고 둘이 같이 둘이 같이 살아보는 거 하나 보다.
미쳤다!
1박 2일이래.
우와!
난 너 쓰려고.
어? 어?
야 상현 마음 틀었네?
어떡해, 채연 어떡해?
아,
안정적인 찬영을 할 거냐?
난 너랑 재밌었어.
지금 끌리는 상윤이랑 할 거야.
이제 체커를 생각해야지.
그래 체커 생각해야지.
누굴 선택할 건지 그거에 따라 결정해야지.
누구 할 것 같아? 채연?
아, 어렵다.
상윤할 것 같아. 아,
아, 진짜 어렵다.
그러려고 하는 거야.
어,
진짜 어렵다. 주인공이 바뀌었는데.
뭐야?
아니, 그러려고 하는 거야.
어? 얘 찬영이네.
어, 찬영이잖아.
찬영이가 듣고 있네 이 대화.
어, 누구야 돼, 진짜?
내 머리, 아.
나였으면 상윤 할 듯?
그냥
찬영이랑 이미 계약연애도 해보고 다른 데이트도 해봤잖아.
상윤? 근데 그,
근데 그럼 최종, 최종 선택을 찬영이가 채연을 안 할 것 같은.
그니까.
지나갔어!
봤어 지금 심지어.
아, 어려워.
진짜 어려워.
나는
나 상윤.
나도 상윤할 것 같긴 한데.
왜냐면 내가 끌리는 사람이었잖아.
여기서 안 바뀔 것 같아. 라고 해줘.
근데 본인이 그런 마음이 아니니까 못 말하는 거야. 본인도 고민되니까.
진짜 상은 하겠는데?
고민 많이 하지 말고.
이거 상윤하겠어.
상윤 할 것 같아.
이렇게 고민 많이 하는 거 보니까.
우재는 지원이고 창원은 수아고 지민 씨예요.
아니, 뭐 다 쉬운 거, 뭐. 다 궁금하지 않아. 한, 아, 당연히
아니
아,
채연이지.
채은이지.
채은이지.
뭔 하늘한테 이탈이야. 당연히 채은이지.
채은이지. 아,
어?
다음 주에 공개된다고?
와, 씨,
안 될 수도 있잖아.
우지원은 당연히 하고.
다음 주에 미치겠는데, 우리? 아, 찬영할 것 같은데?
2주 남았어.
아닌가?
진짜 의외.
채은 누구 선택했을까? 저 손 누구 걸까?
오래 봤어야
뭔가 상윤 같기도 하고,
아, 상현 같은데?
아 애매하네.
뭔가 상윤 같기도 하고.
그래서 당황해.
같은 침대에 누운 거야? 헉, 수아가 지민한테 고백하는 거임?
아, 지금이라도 말하는 게 맞는 것 같다 하면 거절하는 거 아니야?
나 알거든.
고백이지 뭐.
어, 놀이동산 같잖아. 지민
지민재요?
지민재현
재현인가 봐.
아, 미쳤다.
아껴놨잖아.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녕.
안녕!